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 남편이 어디 가서 사주를 보면은 참 남편 덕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이유를 알고 싶어요. 왜냐면은 저희 남편은 굉장히 저한테 잘 하시고 직장도 좋은 직장으로서 안정적으로 잘 다니고 있고 가정적으로도 집안일도 잘 도와줘요. 그런데 왜 사주 팔자를 한 번씩 우리 가족들 볼 때 신수 보러 가면 남편 덕이 좀 남편 때문에 참 힘들겠어요 라는 말을 하신대요. 그 왜 제 사주팔자를 보고 그런 말씀을 하실까요? 라고 이제 저한테 상담을 하셔서 제가 한번 사주팔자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분은 큰 불인 병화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 시간에 큰 불 병화가 딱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위를 사주 형국을 풀어보니까, 자, 주위에 보면 물, 자, 진토는 흙탕물이 되어 있죠. 자, 쇠는 물의 편이 되었고 신금은 물에 퐁당 빠져서 힘이 없고요. 자, 주위를 보니까는 물들의 기운이 굉장하지요. 뭐 쇠하고 물은 같은 편이니까. 그래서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이 물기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사람 사주를 보면은 남편 덕이 없어요. 어디 가서 봐도 당신은 남편 덕이 없어요. 왜? 남편의 힘이 너무 강합니다. 이 물이 남편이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의처증이 있거나 아니면 폭군이거나 아니면 또 아파서 결결결결 한다든가 하는 그런 남편 덕이 없는 그런 사주팔자인데, 지금 사모님께서는 아닌데 난 남편 덕이 있는데 아리송하다 이 말씀 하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사주를 유추해 보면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사주팔자를 볼 때 궁합을 보고 또 시기를 결정을 하잖아요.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자, 사모님 사주 같은 경우에는, 자, 올해가 계묘년이에요. 그죠? 그때 사모님이 결혼을 하실 때에 아마도 그 해에 이 물기운을 잡아줄 수 있는 해였기 때문에 남편이 좋은 남편이 된 겁니다. 그렇게 한번 또 유추를 한번 해보고요. 또 두 번째로는 또 한번 유추해보는 게 그 부군께서 남편인 부군의 사주팔자에 내 이 물기운을 잡아주는 오행들이 많을 경우 또 남편이 잘합니다. 또 이렇게 한번 유추를 해봤고요. 자, 세 번째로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속상해 하지 말고, 자, 이거는 그냥 너무 그렇게 속상해 하지 마시고 그냥 관찰만 그냥 조금 하세요. 관찰만 하시고 자, 좀 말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자, 이분은 자, 본인 이 사주 옆에 큰 불인 병화가 있죠. 자, 제가 이제 사모님한테 말씀드릴 때, 자, 사모님 바로 옆에 큰 불 딱 붙어 있어요. 같은 여자가, 나와 똑같은 여자가 딱 붙어 있어요. 근데 이 남편이 자, 나 외에 다른 여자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여자를 내가 사귀고 있기 때문에 내 와이프, 내 배우자한테, 내 처한테 그렇게 잘해줄 수 있다라고 또 한번 유추를 해보니까 그냥 참고만 하세요 라고 해서 이제 말씀을 해서 드렸는데, 자, 우리도 사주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관살이 많을 때 당신은 남편 덕이 없어 라고 유추하기 전에, 말을 하기 전에 우리가 대운도 한번 봐야 되고요. 세운도 한번 봐야 되고, 또 그 사람이 결혼한 해에 또 언제 좋은 때를 잡아서 이렇게 잘 살고 있는지도 한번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